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여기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수원 화성입니다. 수원 화성은 정조대왕의 꿈이 담긴 성입니다. 정조 13년에 수원의 행정기구인 읍치를 팔달산 동쪽 아래로 옮기고 1794년에 축성을 시작해 느껴보실까요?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노향교, 여기는 화성박물관, 음악이 흐르는 피아노 계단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즐거움이 있는 거리 일색 모습길입니다. 화홍문이 저기 있네. 화홍문으로.
여인은 혼인을 앞두고 있었답니다. 용은 하늘나라로 다시 사적 제3호 장안문입니다.
장안문은 수원 화성의 북문입니다.
아, 정조대왕님.
장안문은 남문인 팔달문과 더불어 화성에서 가장 웅장하고 높은 격식을 갖춘 건물입니다.
세계문화유산 화성 전경 좀 보자. 국서 적대.
북서포루입니다. 날이 느껴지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